네, 앞으로 서주시고요. 먼저 뭐 가장 노멀한 포즈 정면부터 5초 그리고 오른쪽 왼쪽으로 5초씩 제가 사인 드릴게요. 자, 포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네, 인사드리고요. 자, 포즈 가보겠습니다. 네, 우리 한승윤 씨의 포토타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싱어게인의 17호 가수로 출연을 하셔서 만찢남으로 불리며 싱어게인의 공식 비주얼로 활동을 하셨습니다. 자, 승윤 씨의 MBTI가 저는 궁금해서 검색을 해봤더니요, ENTJ로 나오더라고요. 자, 오른쪽으로도 포즈 5초 가겠습니다. 네. 자, ENTJ의 앞에 또 E니까 굉장히 활발한 성격을 가지고 있다라는 오늘 기대를 해보면서 여러 토크에서도 많은 이야기들을 들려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왼쪽으로도 포즈 5초 가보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네. 자, 사랑스러운 하트를 우리 기자님들께 마구마구 발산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좋아요. 자, 오늘 또 무대에서 솔로로 지금 포토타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기자님들께서 최대한 많은 사진들을 좀 저희가 보답을 해드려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렇네요. 네, 지금 인이어가 살짝 삐져나와서 다시 또 한 번 더 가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포즈 좀 더 바꿔서 뭐 다양하게 보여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정면 3초씩 또 가볼게요. 자, 포즈 취해주세요. 자, 하나. 자, 덤덤한 포즈. 네, 머리로 하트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도 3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왼쪽으로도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가 승윤 씨한테 이런 부탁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 앨범 이름이 Lovender잖아요. 근데 약간 라벤더가 생각이 나서 약간 꽃받침 같은 것도 한번 해주시면 너무 잘 어울리지 않을까. 꽃미남이잖아요. 그래요. 네, 네, 꽃받침 같은 거 이렇게 가볍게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포즈 가보겠습니다. 자, 3초씩입니다. 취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오른쪽으로도 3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왼쪽으로도 꽃받침 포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오늘 기자님들께서 또 원하시는 포즈 있으시면 네, 솔로 포토타임이기 때문에 마음껏 많이 제가 부탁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네, 원하시는 포즈 있으시면 요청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요청을 드리고 싶은 포즈가 있는데 기타를 굉장히 아끼고 사랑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기타를 메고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살짝 찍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네, 뭐 가볍게 들고 찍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네, 꼭 매지는 않으셔도 되는데 좋습니다. 자, 기타를 너무나 아끼고 사랑하는 뮤지션 우리 한승윤 씨, 기타를 메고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부터 포즈를 가보도록 할 텐데요. 네, 마이크 한번 더 매무새를 다듬고 포즈 가보겠습니다.
네. 아, 더 잘 어울리는데요. 기타. 아, 네. 기타 색깔도 Lovender 색깔, 보라색으로 오늘 우연의 일치인지 또 미리 준비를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쇼케이스 진행되면서 제가 여쭤보도록 할게요. 네. 자, 오른쪽으로도 네, 남자가 봐도 너무나 부럽고 멋있는 네, 얼굴입니다. 자, 왼쪽으로도 포즈 가보겠습니다. 네. 우리 승윤 씨가 팬들에게는 영감님이라는 또 애칭으로 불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뭔가 성숙미가 있어서 영감님이 아니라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그런 가수다라고 해서 영감이라고 또 많이 불러주신다고 하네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네, 기타는 내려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